네, 안녕하세요. 프라임 경북뉴스 권영애입니다. 오늘은 주낙영 경주시장님과 경주시에 대한 다양한 소식과 지난 민선 칠 기 취임 후 삼 년 육 개월 동안 소식과 사업계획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시장님이 취임하신 지 벌써 삼 년 육 개월이 흘렀는데요. 그동안 가장 보람 있었던 일과 어, 힘들었던 일은 어떤 점이었을까요?
아, 삼 년 육 개월 어떻게 지난지 모르겠는데요. 어, 우리 경주시의 수십 년 묵은 그런 숙원 사업들을 제가 해결한 것인데요. 첫째는 우리 도심과 구정동 일대의 고도를 제한한 일, 그 다음에 사십 년 묵은 우리 천북 희망농원 환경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만든 일, 또 한 이십여 년간 방치되어 온 구경마장 부지 한 삼십만 평을 시민, 시민의 품으로 돌려준 일, 뭐 이런 일들을 꼽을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우리 경주의 백 년 대계를 위해서 미래 발전을 위한 여러 가지 큰 대형 국책 사업들을 유치한 것을 큰 보람으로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는 뒤에 그림이 있습니다만은 우리 혁신 원자력 연구단지를 유치를 해서 우리 경주를 전통적인 문화관광도시에서 과학기술 연구도시로 이렇게 변모시킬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마련했고, 또 전국 최고 수준의 투자 유치 인센티브를 제공해서 많은 기업들을 유치를 했습니다. 또 신라환경특별법이 제정이 돼서 앞으로 십여 년 동안 일조 백오십억 원을 투자해서 십오 개의 핵심 유적에 대해서 발굴 정비하는 그런 사업을 좀 하고 있고요. 그 밖에 우리 경주시가 소위 자동차 부품 산업이 굉장히 많은 도시인데, 미래 친환경 자동차 시대에 대비해서 우리 전기 수소 자동차의 부품 메카로서 만들기 위한 생태계를 이렇게 만들어내는 일, 뭐 이런 일들을 이제 보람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어려웠던 힘든 일이라고 한다면 뭐, 뭐 무엇보다도 코로나십구를 극복하는 일이었겠죠. 에, 지금까지 뭐 한 천육백 명 이상 예, 코로나가 지금 발생을 하고 있는데, 또 이 년 반 동안 아직 진정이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예, 우리 행정 모든 어, 역량을 동원해서 예, 코로나십구를 극복하는데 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에, 뭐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이제 소소한 민원들이 있었는데, 뭐 그런 민원들에 대해서는 우리 시민들과 잘 서로 대화하고 협력하면서 하나하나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네. 삼 년 육 개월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네, 경주 역사가 이전이 되었는데 거기에 따른 부지 사만 오천 평에 대한 활용 계획과 어, 중앙선 동해남부선 이설에 따른 폐철도 팔십 점 오 킬로미터의 활용 계획이 있을까요?
이 이제 폐선이 되면서 우리 경주시 관내에 팔십 점 오 킬로미터, 이백 리가 넘죠. 어, 철도가 이제 폐선이 되고, 또 경주역을 비롯해서 십칠 개 역이 이제 폐역이 됩니다. 에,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우리 경주 도심에 있는 경주 역사가 되겠죠. 에, 부지가 사만 오천 평 정도 되는데, 에, 저희들이 두 단계로 나누어서 이제 개발을 할 계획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에, 이 지역을 도심의 뉴타운으로, 어, 개발을 해서 각종 공공청사나 상업시설, 문화시설 뭐 이런 것들이 어우러진 그런, 예, 도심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이렇게 개발해 나가고요. 단기적으로는, 에, 지금 역사를 좀 리모델링을 해서, 에, 일종의 갤러리, 전시관, 박물관으로 활용을 하고, 경주 광장도 좀 정비를 해서, 에, 각종 문화 공연, 플리마켓 뭐 이런 행사를, 예, 적극적으로, 어, 개최함으로써 우리 관광객들과 젊은이들이 몰려드는 새로운 문화예술의 플랫폼으로 이렇게 갖고 나갈 계획입니다.
네, 말씀을 듣고 있으니까 정말 많은 기대가 되는데요. 네, 올해 지방선거가 유월에 있을 예정인데, 어, 재선에 성공하신다면 민선, 어, 팔 기 경주 시민을 위해 꼭 추진하고 싶은 사항이 있을까요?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우리 경주 시민들이 무엇을 먹고 살 것인지 뭐 이런 걸 늘 고민하면서 그거 대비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선 일 기 때, 칠 기 때 이렇게 추진해왔던 미래지향적인 여러 사업들, 방금 조금 전에 말씀드린 혁신원자력 연구단지라든가 신라환경특별법에 관련된 후속 사업이라든가 또 자동차 부품 산업의 생태계 조성을 통해서 미래 자동차 시대에 대비하는 뭐 이런 일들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것이고요. 무엇보다도 원래 제가 이 경주시를 청년의 해로, 청년의 해 원년으로 선포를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살고 싶고 살기 좋은 그런 도시로 만들고 싶고, 또 아동과 여성 친화적인 그런 도시를 만들어서 전체적으로는 가족 친화적인 그런 도시를 만들고 싶은 게 제 소망입니다.
진짜 벌써 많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네요. 전 정말 많은 기대가 됩니다. 네, 또 청렴도가 이천이십 년도에 이 단계 상승해서, 어, 삼 등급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삼 등급이라고 하는데, 어, 청렴도 향상을 위해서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사항이 있으신가요?
예, 한 십여 년 동안 예, 청렴도 만년 꼴찌 불명예를 안고 살았습니다만은 어, 제가 강도 높은 반부패 청렴시책을 이렇게 예, 추진을 해서 어, 지난해에 이어서 삼 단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에, 시민들에게 그렇게 자랑할 만한 그런 성과는 아니에요. 아직도 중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어, 내부 청렴도 향상, 또 우리 시민들과 더불어서 우리 시민들이 좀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어, 우리 시정이 되기 위해서 다양한 반부패 청렴 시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우리 자체적으로 내부 청렴도 조사도 실시를 하고 또 어, 외부 컨설팅을 받아서 우리가 취약한 부분이 무엇인지 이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저희들이 집중적으로 개선을 하고, 어, 역시 우리 그 공무원들의 뭐랄까요, 적극적인 노력, 실천 의지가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공무원들의 친절 봉사 자세랄까요, 뭐 소위 뭐 향응이나 금품을 수수받는 뭐 그런 거는 당연한 일이고 받, 받지 않아야 되는 것이고요. 예, 무엇보다도 요새 이제 최근, 최근에 새로 지표로 들은 게, 예, 소위 그 <clears throat> 직권남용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직권남용이라는 항목은 굉장히 주관적이잖아요. 우리 시민들이 자기가 원하는, 어, 그 민원이 해결되지 않았을 때는 공무원이 재량권을 남용해서 그렇게, 예, 불이익을 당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안 되는 일이라 하더라도 아주 친절하게 납득할 수 있게끔 잘 설명을 함으로써 시민들이 아, 이 민원이 해결 안 된 부분이 그게 직권남용이 아니라 합법적인 행정 집행의 결과였구나 하고, 하고 납득하고 돌아갈 수 있도록 그런 조직 문화 분위기를 바꾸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네, 이런 여러한 추진 사항으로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또 제가 얼마 전에 또 황리단길에 가봤는데 정말 많이 활성화되어가지고 너무 많은 관광객이 있더라고요. 또 이렇게 황리단길이 활성화되어서 관광객이 많이 찾아오고 있는 핫플레이스를 만들거나 어, 또 떠오르는 장소가 있으신가요?
취임하기 이전에 삼 년 전, 삼 년 반 전에 우리 황리단길 모습을 생각해 보면 아주 상전벽해를 했다는 그런 생각이 느낌이 들 겁니다. 에, 그 사이에 저희들이 한 천억 이상의 사업비를 투자를 했어요. 에, 그래서 주변 인프라 환경을 많이 개선을 하고 또 그런, 그, 그런 노력에 부응해서, 어, 민간 자본이 많이 유치가 돼서, 어, 지금은 뭐 전국에 뭐 수많은 관광객들이 몰려드는 세계적인 핫플레이스가 됐지 않습니까? 앞으로 이제 지속 가능한 개발이 돼야 되겠죠. 어, 그래서 우선 지금 교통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데, 예, 일방 통행, 또 주차장 확보 이런 데 좀 신경을 써서, 어, 좀 찾아오는 관광객들이 편리하게 이렇게 관광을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것이고요. 또 황리단길에 집중된 관광객들이 우리 도심으로 좀 이렇게 유입이 음. 되어서 새로운 또 관광지가 형성될 수 있도록 제가 대릉원 담장을 좀 개방을 해서 시민들이 무료로 대릉원을 이렇게 돌아보고 다시 길 건너 우리 도심 관광지로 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는데, 우선 이번에 도심 상권 르네상스 공모 사업에 저희들이 예, 선정해서 한 이백억 원의 확보를, 예산을 확보했어요. 그래서 그 일대를 좀 걷기 좋은 아름다운 그런 길로 좀 만들 생각이고, 그것도 마찬가지로 주차장도 좀 더 확보를 하고, 또 천마총과 비슷한 금관총 유물 전시관도 곧 오픈을 해서 각종 이벤트를 통해서 볼거리, 즐길거리, 또 먹을거리가 풍성한 그런 도심 관광지로 개발해 나갈 계획입니다. 예.
어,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또 예로부터 지금까지 경주는 아름다운 경관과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데 또 어떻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탄생될지 정말 저도 기대가 됩니다. 아, 또 지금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많은 소상공인들이 힘든 상황인데요. 어, 경주시에서 어려운 소상공인을 위해서 어떤 지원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지자체가 하지 않는 여러 가지 이제 특별 지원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지원을 했습니다. 어, 그뿐만 아니라 아마 전 시민들에게 십만 원의 재난특별지원금을 지급한 어, 시구는 거의 없어요. 또 경주페이도 뭐 천사백억 규모로 이렇게 발행을 해서 간접적으로 활성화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했습니다만은, 올해도 마찬가지로 중소기업과 영세상공인들을 위한 지원 예산을 작년보다도 한 오십 퍼센트 더 늘려놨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경우에 저희들이 적게 지원을 해드릴 계획이고, 또 경주페이도 작년보다도 백억 이상 더 규모를 확대해서 저희들이 활성화시킬 그런 계획을 갖고 있고요. 또 이제 예산 사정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코로나 장기화돼서 정말 우리 시민들이 살기가 어렵다면 좀 많은 수건을 짜듯이 <laughs> 힘이 들더라도 예산을 좀 확보를 해서 시민들에게 직접적으로 지원해드리는 그런 프로그램도 저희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 어려운 소상공인, 자영업자 또 중소기업이 원래 좀 희망을 가지고 어, 좀 이렇게 열심히 경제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기를 불어넣는데 저희 시정의 모든 역량을 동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지금 경주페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네, 경주시에서 이렇게 많은 계획을 가지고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어, 힘들지만 소상공인 여러분 조금만 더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어, 주낙영 경주시장님과 함께 경주의 시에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어, 또 이제 마지막으로 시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번 설이 마스크 끼고 지내는 <laughs> 마지막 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들 코로나십구 빨리 극복을 하고 어, 정말 일상으로 빨리 회복을 해서 정상적인 시민 생활을 좀 영위할 수 있으면 좋겠고, 또 우리 경주는 관광도시지 않습니까? 많은 관광객들이 몰려와서 예, 과거의 그 명성을 되찾는 그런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시민 여러분 힘드시더라도 조금만 참으시고요. 함께 이 위기를 극복을 하고 정말 살기 좋은 행복한 경주를 만드는 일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려 마지 않습니다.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어, 바쁘신 와중에 시간을 내어주신 어, 주낙영 경주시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